연말만 되면 꼭 나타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바로 선물 이벤트로 속이는 사기꾼들입니다. 화면 톡톡 좋아요. 구독하시면 지금보다 훨씬 더 편하게 살 수 있어요. 요즘 가장 많은 건 택배 문자예요. 배송 오류, 연말 사은품 지급이라면서 링크 하나 보내는데 누르는 순간 이상한 앱이 깔리고 계좌가 털리는 경우도 있습니다. 두 번째는 기부금 사칭. 연말이라고 착한 마음 이용해서 단체 이름을 대며 기부해달라고 하는데 거의 대부분 조직적인 사기입니다. 가장 위험한 건 가족 지인 사칭. 카톡 프로필 사진까지 똑같이 만들어 놓고 엄마 폰 고장 나서 급하게 돈 좀 필요해. 이렇게 접근합니다. 연말엔 좋은 일도 많지만 나쁜 사람도 함께 늘어납니다. 기억하세요. 모르는 링크 누르지 않기. 돈 요구는 반드시 다시 확인하기. 문자 전화로 오는 기부 요청은 거의 다 사기입니다. 따뜻한 연말 절대 당하지 않고 잘 마무리하세요.